안녕하세요. 안초룡입니다. 오늘은 로그블록스에서 글라이더를 얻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글라이더는 게임 내 유일한 공중 이동수단이라 빠른 이동은 물론 특정 구간을 넘는 데 필수입니다. 원래는 낙하 피해를 그대로 받는 구조지만 버그를 활용하면 낙하 피해를 안 받는 방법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기본 마을에서 사막마을로 이동해줍니다. 그 다음은 저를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길이나 방향은 생각하지 마시고 화면 보면서 그대로 따라오시면 돼요. 이제 밴드랜드라는 지역으로 이동할 건데 가는 도중에 다리 하나를 지나가야 합니다. 근데 이 다리에서 떨어지면 바로 사망하니까 천천히 조심히 따라오세요. 여기서 이 산을 올라가면 여관 같은 곳이 있는데 여관에 도착하시면 글라이더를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십오 실버를 주고 글라이더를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글라이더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높은 곳에서 점프하신 후에 빠르게 인벤토리에 있는 글라이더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와, 날아간다!
근데 주의할 점이 글라이더를 너무 늦게 사용하시면 낙하 피해를 입기 때문에 타이밍을 꼭 조절해야 합니다. 이제 처음에 말한 낙하 피해를 입지 않는 버그를 알려드릴게요. 사용 방법은 공중에서 평타를 하시면 점프 공격이 되는데 점프 공격을 하자마자 글라이더를 하시면 낙뎀을 입지 않습니다. 이건 정확한 타이밍을 익혀야 하기 때문에 몇 번 시도해보면서 손에 익히는 게 좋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